톰과제리 치즈를 먹어볼 거예요.
아우,
아니, 이 맛은 프랑스 파리에 와 있는 것 같아. 에펠탑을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 냥냥냥냥냥냥냥.
꽁냥꽁냥. 안녕. 냥냥냥냥냥냥. 자, 오늘은 이 치즈케이크입니다. 이게 그 오빠 만화 영화에서 보면 톰과 제리의 치즈케이크 있잖아.
응.
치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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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직.
아, 내가 고향인데, 내가 고향인데.
<laughs> 해서 오늘은 좀 재미나게 옷도 이렇게 입어보고 이 톰과제리 치즈를 먹어볼 거예요.
아우, 진짜 이거는 딱 봐도 맛있게 보인다.
이거 진짜 만화에서만 보던 딱 그 치즈야, 그지? 이거
제리가 일로 들어갔다가 일로 나왔다 일로 들어갔다 일로 나왔다 하잖아.
구멍 뻥뻥뻥. 자, 이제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구멍이 뻥뻥 들어갔는데 아예 들어가 있진 않고, 아, 겉에 보니까 이거 초콜릿이네. 이거
약간 이 느낌인데? 그 유튜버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에 보니까 이거 치즈가 케이크가 있네, 이렇게. 아니야, 냄새, 우와! 치즈 냄새, 우와! 아, 내 사랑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냄새.
나도 결혼하고 나서 치즈에 좀 맛을 떠갖고
우와, 맛있겠다. 응? 아, 몰라.
저도 한번 뭐 약간 피자 같은 느낌으로 먹어볼게요. ASMR.
음식은 먹어야지. 음식 반 공기 반 먹으면 어떡해요.
맛있다.
근데 되게 꾸덕꾸덕하다, 치즈가.
야, 이거
맛있다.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많이 달지도 않고
아니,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도망가다가 구멍에 팡 끼지.
응?
먹고 있으면
근데 쥐가 왜 이렇게 세? <laughs>
승질이 좀 고약한 쥐야.
만렙쥐야. <laughs> 응.
오빠, 승질이 좀 고약한 쥐.
아, 그리고 앞에 또 세 개가 더 있는데 왜 굳이 날 때려가면서까지 내 걸 뺏어 먹는 거야?
원래 안 먹고.
뭐라고?
남의 게 더 맛있어 보여.
남의 게 더 맛있어 보인다고?
남의 게 훨씬 맛있어 보여.
뭐라고?
남의 게 훨씬 맛있어 보여.
요리왕 비룡 보면은 소믈리에 같은 분들 딱 마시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 넓은 평야에 뛰어놀고 이런 느낌으로 우리도 맛평가를 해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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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맛은 프랑스 파리에 와 있는 것 같아. 에펠탑을 바라보며 그윽한 치즈의 향을 맡으며 프랑스인가?
이게 뭐지? Made in China? <laughs>
빠지지.
방금 짠 젖소의 젖으로 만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보, 힘쓴 건 내가, 여보, 누나, 내가 결혼 생활하고 말을 잘 듣는 이유.
말 잘 들어라. 빨래 했냐 안 했냐? 빨래 했냐 안 했냐?
내가 말을 잘 듣는 이유.
먹어봐.
이 빵이랑 초콜릿이랑 치즈랑 삼박자가 잘 맞아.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여기다가 커피까지.
커피.
뭔가 여유로워진다거나 할까?
자유? 글쎄요. 그냥 제 자신을 내려놓는 게 자유 아닐까요? 이 치즈와 함께.
뭘 더 내려놓으려 그래.
<laughs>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
<laughs> 내가 먹을 거야.
그래야지.
실은 나는 갈색깔 옷을 입은 도베르만이었어.
있어! 누나야!
어?
그 불룩 나오잖아.
어머, 나한테 불독이라 그래!
안녕. 귀여워. 나의 귀여운 쥐.
아니야, 실은 불독이야.
아니, 불도 이렇게 박치기를 한다고? <laughs>
자, 근데 마지막 한 조각 남으니까 막 애가 타네.
근데 진짜 이게 겉모습도 이뻐서 먹을 때 진짜 기분 좋겠다.
응. 근데 이거 진짜 순식간에 순삭해버렸다. 그렇게 막 많이 먹은 느낌도 없었는데, 그치? 그럼 오빠한테 첫입 먹게 해줄게. 대신 약간 만화처럼 먹고 뚜릉 두루루루 뭐 이런 거 해줘야 돼. 톰과제리처럼.
아, 뿌뿌뿌.
진짜 열심히 했나 봐. 얼굴이 빨개졌어. <laughs> 아니, 이 케이크 나는 그 인터넷에서만 봤었는데 볼 때는 좀 뭐랄까 되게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난 너무 맛있네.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취향의 치즈라서 좀 먹기 편했던 것 같아, 나는.
그냥 이게 너무 치즈 맛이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단맛이 너무 세고 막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적당한 달달함에 적당한 치즈의 꾸덕함하고 같이.
그치.
그래서 꼭 초콜릿하고 먹어야 돼.
근데 초콜릿이랑 치즈가 진짜 조합이 너무 좋아.
치즈 케이크 매니아, 케이크 매니아들, 아, 도전해. 무조건 도전. 우리 꽁냥이들, 치즈 매니아들 무조건 도전해야 돼.
지금까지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안녕.